그게 제국검이야, 제국검이야. 그럼 단군도 청동 검을 썼어. 근데 어떻게 되냐? 단군 조선은, 단군 조선은 어떻게 되냐? 청동을 만들 수 있는 능력은 없었어. 다 홍산 쪽에서 다 사다가 쓴 거야, 그거. 청동 자체를 만들 수 있는 능력 자체가 없었어. 그 상태에서 어떻게 되냐? 안에서 내전이 일어나가지고 다 나라가 망한 거야. 망한 거야, 망한 거야. 청동을 받아들이고 얼마 못 가서 망해. 청동을, 받- 청동을 받아들이고 얼마 못 가서 망해. 청동을 도입하자마자 망- 얼마 있다 망해, 단군 조선이. 어, 짧아, 굉장히. 그러니까 단군 조선 국가는 뭐냐? 석기 국가야. 어, 청동 국가가 아니야. 석기 국가야. 나중에 이제 마- 나라가 망하기 일부 직전에 청동을 받아들여서 청동이 들어와서 망한 것 같아. 굉장히 뛰어난 무기가 나오니까 그거 가지고 어떻게 되냐, 왕좌 가지고 막 쿠데타 일으키고 막 쟁탈전이 일어난 거야. 그 청동 그 무기 가지고. 어, 그래서 망한 거야. 청동이 들어와서 망했어, 단군 조선이. 굉장히 낮아. 그러니까 다, 청동이 들어오고, 자, 단군 조선에도 청동이 들어왔으면 어지간한 중국에 있는 나라들은 다 어떠냐, 청동을 다 받아들였어. 받아들였어. 그럼 걔네 그 당시에 단군 조선에서 청동을 못 만들어주면 중국에서도 청동을 못 만들어. 못 만들어. 그럼 어디서냐? 홍산에서 다 그걸 사다 쓴 거야. 그래서 홍산이 부유해져. 왜? 그 청동 무기 수출로 해가지고. 근데 나중에 걔네도 망해. 얼마 못 가서. 홍산, 홍산 문명이 얼마 못 가서 망해. 나중에 어떻게 되냐? 그럼 중국에서 어떻게 되냐? 청동을 갖다가 최초로 그 대장장이를 받아들인, 그 저기 청, 저기 홍산 문명 있는 그 대장장이들이 있어. 얘네들은 아무, 아무나 못 만나게 해. 그럼 어때? 얘네들 갖다가 몰래 가가지고 꼬셔와. 꼬셔와, 꼬셔와가지고 어떻게 되냐? 자국에서 최초로 만든 게 그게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은나라야. 은나라, 은나라 애들이 홍산에서 첫 번째로 그 저기 청동 기술 갖다가 어떻게 되냐? 대장장이를 빼돌려가지고 어떻게 되냐? 대장장이를 자기네 나라 와서 청동을 직접 만들어가지고 생산을 한 거야. 이게 은나라야. 은나라야, 은나라야. 그럼 단군 조선은 뭐냐? 단군 조선이 망하고 얘네들이 얼마 했다. 단군 조선이 먼저 망해. 그리고 은나라 얘네들이 조그만한 나라야. 얘네들이 어떻게 되냐? 홍산에 가가지고 대장장이 하나 꼬셔와가지고 얘를 갖다가 어떻게 되냐? 대, 국가적으로 그 대장 저기 뭐냐 그 청동 무기 사업을 했던 거야, 이게 은나라. 그러니까 나중에 얘네들이 어떻게 되냐? 그거로 홍산 애들이 청동 무기로 돈을 어마어마하게 벌어. 홍산권에서. 그러니까 우리도 홍산 문명처럼 우리도 떼부자 되자 해가지고 어떻게 되냐? 국가적으로 어떻게 되냐? 청동 무기를 갖다가 막 생산을 해. 이게 나중에 어떻게 되냐? 저기 소아시아하고 저기 지중해 그 그리스, 어, 그리스하고 이태리 반도까지 그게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저기 지, 지중해까지도 그게 수출이 돼. 지중해 저기 이집트까지도 그게 다 수출을 해. 은나라제 그 청동 무기가.
홍산 문명, 홍산권에서 어떻게 하냐? 대장장이 빼돌려가지고 한 거야. 이게 은나라야, 은나라야. 그러니까 은나라가 그렇게 하니까 너도 나도 어떻게 되냐? 대장장이를 다 빼돌려 오는 거야. 빼돌려 오는 거야, 빼돌려 오는 거야. 그러니까 나중에 뭐 은나라에서도 빼돌려고 해가지고 어떠냐? 대장장이들 갖다 그게 두 번째로 하는 게 이제 만주 쪽에서 해. 만주, 그 치우쳐만 있는 나라 있잖아. 어, 어, 그 걔네들일 거야, 아마. 그게 두 번째가 걔네들이 저걸 해. 그러면서 너도 나도 어떠냐? 대장장이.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 정복 사업을 하려면 뭐가 중요해? 그 시대 청동 무기만 있으면 돼. 어, 군인은요? 청동 무기가, 자, 군인은 이제 싸울 수 있는 그, 저기, 그, 그 장정들은 한 저기, 우리, 막 이게, 이게 전쟁 나면 싸우는 애들 한 만 명이 돼, 우리나라에. 근데 어떻게, 청동 지금 저기 그 무기가 백 개도 안 돼. <laughs> 백 개도 안 돼. 그럼 뭐가, 뭐, 자, 사람이, 전, 저기 군인이 중요해? 청동 무기가 중요해? 청동 무기가 더 중요한 거야. 귀하니까. 그죠? 그러면, 저기 어떻게, 누가 그러면 정복전쟁 누가 유리해? 청동 무기를 갖다가 많이 보유한 애들이 유리해. 군인을 많이 보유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청동 무기를 많이 보유한 나라가 유리해. 그러면 청동 무기를 수입하는 것보다 뭐야? 직접 자국에서 만들어서 자국 군인들을 갖다 무장시키는 게 더 쉬워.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 대장, 청동 무기를 많이 무장하려면 어떻게 대장장이를 갖다가 어떻게 모셔와야 돼. 그 대장장이 모셔오기 이제 그, 저기, 그 일이 벌어지는 거야. 근데 대장장이를 모셔오니까 어때? 쇼미더머니야. 자, 지금 홍산이나 이런 데 가서 사오려면 존나게 비싸지게 사와야 돼. 근데 자체적으로 생산하니까 어떻게 돼? 예를 들어서 이게 창이, 있- 창촉이 하나 있어. 창촉이 하나. 창촉 하나가 지금으로 따지자면 한 저기, 어, 한 저기 천만 원이야. 요만한 창촉이 있어. 여기다 나무만 꽂으면 돼. 근데 이거 홍산에서 사오려면 이게 천만 원이야. 한 개 샀는데. 돈이 겁나 많이 들죠? 근데 어떻게 돼요? 대장장이를 꼬셔가지고 대장장이를 월급을 주고 그냥 써. 그러면 어떠냐? 하루에 어떻게 돼요? 어, 막 저기 백 개 이상도 생산을 해. 어, 게임이 안 되죠. 게임이 안 돼요. 그 당시에 군수 사업을 자체적으로 대장장이, 청동 대장장이들을 꼬셔와가지고 창촉이야. 요만한 창촉이야. 요거를 막 그, 그냥 이렇게 이걸 대량으로 만들어내. 그럼 이거로 해서 어떻게 되냐? 나무 끝에다 꽂아가지고 어때? 정복 전쟁 가면 돈 버는 거야. 거기에 있는 땅 누구 거 우리 거. 거기에 있는 저기 금은보화 누구 거 우리 거. 그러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 대장장이의 그 저기 그 저기 그 저기 청동 무기 생산하는 게 어떻게 이게 국방력이고 이게 어떻게 되냐? 이게 어떻게 되냐? 부국강병이야. 그러니까 너도 나도 대장장이 무시해서 청동으로 무장해서 뉴 국가들을 막 정복을 하는 거야.
그럼 뭐냐? 그 당시에는 국가도 아니고 씨족 부족 애들 많아. 그럼 얘네들 뭐냐? 석기도 못 쓰는 애들이 많았어. 그 신석기 문명도 못 쓰는 애들이 많았어. 신석, 신석기 문명도 못 쓰는 애들이 많았어. 그런 애들 앞에 어떻게 청동으로 되니까 어떻게 게임이 안 돼. 그러니까 그냥 쑥, 그냥 쑥, 그냥, 그냥 스쳐도 그냥 정복이 돼. 그래? 그러면서 어떻게 되냐? 정복전쟁. 이게 첫 번째, 이게 춘추전국 시대가 예전에 쪼매쪼매한 만개의 나라가 다 쪼개져 있었어, 중국이. 얘네들이 어떻게 돼? 정복전쟁을 나서. 그게 뭐냐? 단군조선이 망했기 때문에 전쟁을 만류하는 당사자가 없어진 거야, 단군조선이. 첫 번째. 두 번째가 뭐냐? 뛰어난 병기가 나왔어. 그게 뭐냐? 청동무기야. 그 청동무기를 기반으로 해서 어떻게 되냐? 막 정복전쟁. 그러니까 한 놈, 두 놈 국가가 그걸 하니까 다른 나라에서 어, 우리도 해야겠지. 어떻게 서로 간에 대장장이 모셔와서 어떻게 하냐? 군인, 저기, 군인들을 갖다 청동으로 무장해서 어떻게 해요? 이런 부족에게 만만한 애들부터 해. 국가가 형성된 애들은 청동으로 이미 무장이 됐어. 군인 애들이. 얘네들은 안 돼. 그럼 그 당시 부족, 씨족 단위로 그 신, 신석기 문명도 안 되는 애들 많아. 이런 애들 다 어떻게 정복하러 다닌 거야, 그 당시. 그러니까 어떻게 청동으로 가니까 그냥 쑥 밀려버린 거야. 그러면서 나중에 나라가 이제 커진 거야, 이게. 그 조그만한 나라들이. 그 어떻게 청동으로 정복한 나라들이 패권을 잡은 애들이 나라가 형태를 이제 커지면서 형태를 잡아진 거야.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이게 춘, 이, 이, 이걸 춘추전국 시대라고 해. 이게 춘추전국, 이게 춘추전국 시대야.